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청 곽준호.
박찬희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보이스피싱의 현금 전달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얼마 전에 현직 경찰관이 세상에 이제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으로 검거된 사례를 혹시 보셨습니까?
네, 경찰에게 이제 그분의 계좌로 돈을 입금해 줄 테니 그 돈을 인출해서 직원에게 전달하는 방식으로 거래 실적을 만들면 대출 한도를 늘려주겠다는 제안을 하자 이제 그 경찰분이 입금된 돈을 인출해서 보이스피싱 조직에 전달한 사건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흔히 이 방금과 같이 이렇게 신용을 높여줄 테니까 어떠한 현금을 전달해 달라든지 입금을 해달라든지 하는 것은 보이스피싱 전달책을 유인할 때 상당히 많이 흔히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현직 경찰관이 이렇게 속은 것을 볼 때도 일반인들은 더 쉽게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보이스피싱 조직이 현금 전달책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속이는지, 그리고 진짜 이 경찰관이 그럼 과연 무죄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건의 정말 놀라운 점은 피고인이 현직 경찰, 그것도 경력이 30년이나 된 경찰이라는 것 같습니다. 경찰이라면 이제 일반인들보다 보이스피싱 범죄 수법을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네, 특이한 사건이긴 하죠. 근데 보이스피싱 조직이 현금 전달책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대출 빙자 유형 등 다양한 유형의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부분 쏘아서 이러한 행동, 즉 현금 전달이든지 현금을 받아서 입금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전에 취업 빌미로 인한 사기에서 한층 진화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흔히들 언론을 통해서 아는 것이 보이스피싱이라는 것은 전화를 통해서 거짓말을 하고 그로 인해서 돈을 받는 것이다. 이 정도만 알기 때문에 당신의 대출을 위해서는 현금을 받아서 입금시키고 그로 인해서 신용도를 높여주겠다는 등의 이러한 전달책 유형의 거짓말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속아서 현금 전달 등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변호사님과 함께 상담한 사건도 이제 취업을 빌미로 월급 통장을 요구를 하고 그 통장을 이용한 사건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러한 취업 빙자 유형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사건에서 이제 현직 경찰이 연루가 되어 있는데 이 재판부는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네. 네, 재판부는 첫 번째로 이 경찰관 자체가 30년 이상 경찰관직에 근무를 한 것은 맞지만 주로 강력계에 근무했기 때문에 최근에 이러한 보이스피싱 사기 사건의 유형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을 수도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경찰관이 처음에 보이스피싱 조직과 연락을 하고 이러한 현금 전달을 할 때 하나하나 자세하게 꼬치꼬치 캐묻지 않은 점을 두고 아, 떳떳한 대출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자세하게 물어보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경찰이니까 보이스피싱 수법을 잘 알았을 것 같기도 하지만 반대로는 보이스피싱은 형량이 매우 높다 보니까 누구보다 이 경찰분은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 그래서 보이스피싱인 걸 정말 몰랐을 수 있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재판부의 판단을 보면은 이것을 어떻게 보면은 무죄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유죄인 것 같기도 한 이러한 느낌이 오는데, 이러한 사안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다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하면 피고인에게 보다 유리한 면을 재판부에 보여줘서 설득을 하는지가 이제 변호사의 역할로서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자꾸 이런 사례만 말씀드리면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은 실제 무죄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변호사님.
네. 그러나 실무상으로는 보이스피싱 현금 전달책이 실제로 보이스피싱인 줄 모르고 가입을 해서 이러한 현금 전달을 했다 하더라도 무죄가 나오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사안의 경우에 있어서는 국가적으로 정책적으로 엄벌을 해서 근절하고자 하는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의 개개인의 사정, 즉 피고인이 몰랐다거나 또는 피고인이 이 사안에 대해서 몰랐을 것이다, 이런 점들을 재판부가 깊게 봐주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사안에서 그러한 이유로, 예를 들어서 대학생인데 나는 취업을 하기 위해서 대출을 봐야 된다거나 또는 취업 목적으로 이러한 현금 전달을 했으면 무죄가 나온다, 이런 사례가 생기게 되면은 너도 나도 비슷한 사안에서 똑같은 이유를 들어서 무죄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재판부에서는 쉽게 무죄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네, 이 부분은 정말 주의하셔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저희가 수임해서 이제 항소심을 함께 도와드리고 있는 경우도 1심에서 무조건적으로 무죄를 주장하시다가 다른 피고인들보다 훨씬 많은 형을 선고받고 결국 항소심 변호인을 저희로 교체한 사건인데요. 그런 부분들은 잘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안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피고인 본인의 사정은 충분히 재판부에 설명을 하되, 다만 이러한 보이스피싱 범행에 가담하게 되었다는 것을 무죄로서가 아니라 잘 알지 못했을 사정이 있다는 점을 설득시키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합의를 하여서 결국 집행유예를 받아냈습니다. 이런 것처럼 보이스피싱 전달책에 모르고 가입했다, 나는 잘 알지 못했다고 해서 무조건 무죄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꼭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이스피싱 조직의 수법이 나날이 발전을 해가면서 이제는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보이스피싱 관련하여 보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